자, 여러분들 4번 문제 볼까요? 자, 세 자연수 A, B, C, D예요. 여러분들 세 자연수예요. A, B, C가. 이런 거 자연수라는 조건 중요하죠, 여러분들. 그죠? A, B, C가 자연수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구가 이렇게 생겼죠. 그지? 이 구와 XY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도형은 X축 위의 점 A에서 X축하고 접하고 Y축 위의 점 B에서 Y축하고 접한대. 아, 그러니까 뭐예요? 그지? 이 구가 XY 평면하고 만날 텐데, 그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있구나. 그죠? 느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X축, Y축하고 동시에 접하고 있구나. 생기는 도형이. 그지? 그러면은 보십시오. 봐봐. 구가 이렇게 있을 텐데. 그죠? XY 평면하고 이렇게 만나. 그럼 만나면 뭐가 생기겠니? 원이 생기겠지. 그지? 그 원이 뭐하고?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하는구나. 그죠? 그러니까 XY 평면하고 만나서 생기는 이 도형, 이 도형이 원일 텐데 이 원이 X축, Y축하고 동시에 접한다. 그지? 그 접하는 점이 A, B가 된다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Z축, Z축 위의 점 C, 0,0, C에 대해서 사면체 OABC의 부피가 2래. 그지? 이 조건을 가지고 원점 O하고 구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구의 중심의 좌표를 구하라는 소리죠. 그치? 오케이. 이제 해봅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자, 구가 이렇게 있고, XY 평면으로 이렇게 잘린 여기. 그지? XY 평면하고 만난 요 놈이 원이야, 원. 그지? 그러면 그 원의 중심을 모르니까 뭐라고 나? A, B, 0 이렇게 넣을 수 있지. 그지? XY 평면이니까 Z축의 좌표가 0이야. A, B, 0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반지름은 R. 그지? 그때 구의 중심은 A, B, C라고 놓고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구의 반지름 얼마야? 여기서부터까지 쫙 이으면 구의 반지름 얼마다? 여기가 13이니까 루트 13이 되겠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제 이 원이 이제 여기다 그렸는 셈이 X축, Y축만 그렸어요. 이 원이 X축, Y축과 동시에 접한대. 그지? 오케이. 그러면서 AB가 자연수니까, 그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1사분면에서, 그지? 이렇게. 그럼 X축, Y축과 동시에 접하면 어째? 원. 여러분들 X축, Y축과 동시에 접하는 원 어떻게 쓰면 됩니까? 여기가 R이면 여기도 R이죠. 그지? 오케이. 그러면 A, B, 0을 어떻게 쓸 수 있어? 그지? 여기서부터까지가 R이고 여기서부터까지도 R이니까. 그지? 여기가 R이고 여기가 R이니까. 아, A, B, 0을 R, R, 0 이렇게 쓸 수 있구나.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한다.
그죠? 그때 원의 중심을 A, B, 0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R, R, 0. 그지? 여가 R, 여가 R이잖아. 그지? 아, 그래서 A, B를 R, R, 0으로 문자를 줄여버리죠. 이렇게. 그러니까요. A, B, 0을 R, R, 0으로. 그럼 요 점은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요 구의 중심을 A, B, C였는데 AB가 R이니까 R, R, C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식 하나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럼 여기가 R이죠. 그지? 원의 중심, 이 원의 반지름, 이 원의 반지름은 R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R이 될 거야. R이고 높이는 C가 되겠지? 여기는 C. 그러면은 요 구의 반지름 얼마? 루트 13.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식 하나 만들 수 있어? 그치? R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13. 루트 13의 제곱이니까 13. 이렇게. 이렇게 식 하나 만들어낼 수 있죠. 맞니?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식 하나 만들어내고, 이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그지? 사면체 OABC의 부피가 2라겠으니까, 자, A, 요 A점 어떻게 나타납니까? A는, 그치, R, 0, 0. 그지? X축상에 있으니까 R, R, 0, 0. 그 다음에 B, 요 B도 뭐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R이니까 0, R, 0 이렇게. 그 다음에 C는 얼마야? R, R, C 이렇게. 그지? 여기 C는 뭐예요? C는 뭐야? 0, 0, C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오케이. 따라서 이제 요 사면체의 뭐예요? 부피. 이게 삼각뿔이죠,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서 삼각뿔의 부피 어떻게 구해요? 3분의 1 곱하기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R. 됐죠? 요 삼각형, 요 밑면의 넓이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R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 C. 그치? 이 부피 이렇게 구하죠? 그게 얼마다? 2다. 됐니? 오케이. 그래서 얼마야? 양변에 6을 곱해버리면 R제곱, R제곱 C, 좌변 R제곱 C는 12. 됐지? 그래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개 연립해서 풀면, 그죠? C하고 R이 다 나오겠죠? 따라서 요 녀석을 어떻게? R제곱 넘기면 R제곱은 13C의 제곱, 13-C의 제곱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 R제곱 대신에 뭐를? 13-C의 제곱을 대입해야죠? 그지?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C를 전개해주면 13C 마이너스 C의 세제곱은 12 이렇게. 그치? 그래서 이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요 녀석을 다 우변으로 넘기면 어떻게 되니? 우변 넘기면 C의 세제곱 마이너스 13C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됐습니까? 따라서 이거 당연히 뭐야? 인수분해 된다고 생각하고 달라들어야 됩니다. 자, 당연히 인수분해 되겠죠. 이거 조립제법 해주면 어떻게 돼요? 조립제법 다 할 줄 아시죠? 그래서 조립제법 해주면 요렇게 c-1 가로하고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그지? 요 정도 조립제법은 여러분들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1, 1 넣으면 어째? 0이니까 이게, 그죠? 당연히 c-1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겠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거 다시 인수분해 하니까 얼마야? c 플러스 4, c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그죠? 그래서 c가 1일 때, c가 얼마일 때? 3일 때, c가 얼마? 마이너스 4일 때. 그죠? 그러면 c가 1이면은 r제곱은 얼마야? C가 1이니까 r제곱은 12야. 그죠? 근데 r이 얼마야? r제곱이 10이면 r은 뿔마 루트 12인데, 그죠? 루트 12. 근데 r은 뭐야? A, B, A, B, 0이었잖아. 그지? 그거를 R, R, 0으로 썼으니까 A, B가 자연수잖아. 자연수. 그럼 요 R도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는 R이 어째? 자연수가 안 나오지. 루트 10이니까. 탈락, 얘는. 그죠? 그 다음에 C도 어째? C가 마이너스 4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러분들. 그지? A, B, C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안 돼요. 그지? 그러면 C가 얼마일 때밖에? 그지? 3일 때밖에 안 되겠네. 그지? 그러면 C가 3이면 얼마야? C가 3이면 R제곱은 여기다 3 대입하니까 얼마야? R제곱은 4가 되겠지. 그럼 R은 뭐야? 2가 되겠네. 자연수니까. 그죠? 오케이. R이 2야. 따라서 다 구해버렸죠? R이 2고 C가 3이니까. 따라서 구의 중심은 뭐가 돼? R, R, C라겠으니까. 그지? R, R, C라겠으니까 구의 중심은 2, 2, 3이 되겠네. 됐죠? 따라서 이제 원점, 원점 5, 0, 0, 0하고 구의 중심 2, 2, 3하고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구해주면 루트 얼마야? 2의 제곱 4, 2의 제곱 4, 3의 제곱 9. 그래서 얼마야? 루트 17이 되겠다. 됐니? 그래서 정답 몇 번? 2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좋아요.